안녕하세요, 칠짱이에요. 아주 아주 유명한 푸딩 슬라임입니다. 푸딩 슬라임. 아니, 푸딩 슬라임이 돈 주고도 못 구하잖아요. 티켓팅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당연히 푸딩 슬캐팅에 실패했고요. 저 말고 저의 구원자 유님님이 저를 도와주셔가지고 갖고 싶은 걸 모두 성공했다는 그런 아주 그냥 구원서사 같은 이야기. 뚜껑에 붙은 일 밀리미터의 슬라임도 그냥 보낼 수 없어. Sprinkle 찰찰찰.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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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그리고 스펀지 일, 이, 삼. 왕파르페 도도동 해주면 데코 완료! 가까이 찍어, 가까이 찍어. 자, 이제 그 유명한 썸머치노 들어가 볼게요. 아, 헐. 어, 생각보다 처음 느낌은 점토 느낌이 제법 나요. 새콤달콤한 키위향이 나네요. 오, 와, 엄청 부드러워. 딱 처음 만지자마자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초반 질김이 있다고 본 것 같아서 열심히 풀어볼게요. 차답. 음, 너무 좋아요. 이 푸둥푸둥 돼지 비계 같은 이 느낌. 아우, 좋아. 음, 좋아. 달콤한 키위향이 달달. 허이 좋다. 지금 이 아이를 제가 오자마자 바로 깠거든요? 근데 여름이라 그런지 조금 농도를 단단하게 보내주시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와, 이거 진짜 밀도 진짜 개높은 휘핑 마지막 단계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좋아. 헐. 아, 진짜 너무 <laughs> 나를 안아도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이게 딱 그래. 아, 진짜 내가 제발 나를 안아줘. <laughs> 와, 너무 부드러워. 이건 아니지. 샤갈. 아, 이 찢김마저 너무 my style이야. 제가 오전에 급하게 나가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푸딩 슬라임이 오는 바람에 저와의 약속을 깨고 슬라임 타임 가지는 중. 최근에 그냥 어째서인지 촉감류가 너무 만지고 싶어서 촉감류만 좀 많이 깠었단 말이에요. 지금 한 연속 세 번 깐 듯? 최근에 많이 만졌는데도 너무 좋네? 거의 탑급으로 좋아요. 아, 존잼의 나라 왜 이렇게 많아? 존잼의 나라 사람이 된 것 같아. 요새 존잼의 나라 맨날 입국해가지고 국적이 존잼의 나라로 바뀐 것 같아요. 아, 진짜 개좋아. 와, 진짜 통실이에요, 통실. 저 지금 농도가 너무 잡혀와서 액티는 한 방울도 안 넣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통신해. 동동동동동동동동. 통신하다는 말이 있어? 그러니까 저는 가끔 제 영상을 편집하다 보면 내가 너무 이상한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 국어사전에도 없고 남들이 쓰는 말도 아닌 말을 막 자꾸 쓰고 있어요. 통신하다는 말이 뭐야? <laughs> 근데 되게 있는 말처럼 자연스럽게 쓰지 않아? <laughs> 와, 이거 진짜 밀도 높고요. 완전 빵실빵실해가지고 완네스, <laughs> 완네스, 완네스. 아, 진짜 이렇게 밀도감 있는 폼을 좋아하는구나. 알고는 있었어요. 새삼 더 좋아. 레전더리 촉감류라서 바닥풀로 놀아도 재밌고 공중풀 해도 개잼. 어, 쉣! 마이크에 붙었어. 제발 이러지 마. 촉감류를 가지고 놀다 보면은 건더기가 그리워요. 약간 심심해가지고. 근데 이 아이는 촉감 자체가 너무 사기라서 건더기 생각이 전혀 안 나. 아, 그만 만지고 이제 나가야 되는데 자꾸 만지게 되잖아. 그만 만지는 방법 알려주실 분. 슬라임에서 손을 뗀다 이런 거 말고 이거 유연하게 만져도 좋을 것 같아. 유연 유연하게 만들어줘. 다 같이 두르자 글리 한 바퀴. 님들아, 하룰랄라야. 이거 진짜 하룰랄라야. 이게 shaving foam이 들어가가지고 오래 안 만질라 그랬는데 벌써 십칠 분 만지고 있는 거야. 이거 말 돼요? 이 촉감류의 악마. 너 악마야. 너 악마라고. 썸마치노 hey. You are 악마. You are devil. <laughs> Devil 슬라임. 나의 할 일을 못하게 방해하는 그런 악마 같은 슬라임. 악마, 널 처단할 거야. 저 진짜 가야 돼요. 하, 제발 티노야, 나 가야 된다고. 티노야, 헤이. 아, 이제 나 좀 놔줘. 아, 티노 이 미친 자식. 내가 얼마나 좋으면. 거짓말이야, 내가 널 사랑하는 거야. 아, 자, 정신 차려. 티노, 빨리 들어가. 칠짱이에요. 요것이 그렇게 유명한, 그렇게 유명한 푸딩 슬라임의 캔디드입니다. 캔디드 포도고요. 아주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한번 오픈, 오픈. 음, 깔끔! 진짜 영롱하죠. 와, 포도향! 음! 달걀 퍼즐 이를 모두 부어줍니다. 떨어진 것들도 주워줍니다. 이렇게 동봉된 글리터를 뿌려줍니다. 와, 아름다워. 와, 아름다워요. 와, 너무 아름다워요. 아름다움의 극치. 커염띠한 파츠들을 올려줍니다. 짠! 이러면 끝이에요. 정말 귀엽죠? 싸갈. 통구기도 하기 무서울 정도로 아름다워. 이 비주얼이 그냥 장난 아니지 않아요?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예뻐. 아! 샬! 근데 이거 누르다가 손톱 그냥 아작 나는 거 아니야? 약간 무서워. 아파. <laughs> 아파요. 정말 너무 예쁘고 향도 너무 좋고. 와. 와. 저 캔디드 처음 만져보거든요? 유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이 갈갈거리는 손맛이 그냥 지리네, 그냥. 아. 근데 제 손에는 약간 버거워가지고 양이 많아서 플레잉이 개똥망했네? 저는 원래 디폼 크런치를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을 뿐더러 두부손이기 때문에 약간 걱정했거든요? 과연 내가 견딜 수 있을 고통인가.
근데 진짜 와, 안 사면은 우울해서 잠도 못 잘 뻔했다. 일단 이 물젤리 베이스가 너무 좋아요. 어쩜 이렇게 포동포동 야들야들 우둑우둑 잘잘. 와, 향도 너무 상큼하고 좋아요. 상큼 달달 포도. 아, 아 공중에서 가지고 노는 게 진짜 개재밌는데 내 손에는 약간 커요. 용량이 조금 커요. 그래서 조금 떼고 만질게. 진짜 좋아요, 님들아. 이 달걀 퍼즐 정신 나갔네. 퍼즐 존재감 개좋고 이 야들야들 말랑말랑 물젤리 베이스 향 러브 하게 됐어요. 다음 차수도 또 사고 싶어요. 어떡해. 모든 것이 금상첨화인 슬라임이네요. 개존잼 샤갈. 못 멈추겠는데? 나 멈출 줄 모르는 폭죽인이 됐는데 지금? 오엠지 존잼! 너무 하얘진 것 같은데요 지금? 베이스 너무 하얘졌어 지금. 소리 소리. 우득. 진짜 개따봉이다. 정말 재밌어. 너무 재밌다. 으앙!
칠짱이에요. 진짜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되고 너무 많이 기다렸어. 바로 오픈식을 진행해볼게요. 뚱. 향긋한 얼그레이 향이 나네요. 이거 이름이 얼그레이 빵이야. 얼빵이야, 얼빵이. 얼그레이 빵. 벌써 너무 커졌지 않음? 데코가 하나도 없이 그냥 저스트 이렇게 생긴 아이야. 좀 뜯어볼게요. 어, 뭔가 유분기가 이렇게 있네요, 살짝. 으흐흠. 와, 이 파 표현지 너무 맛돌이야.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이게 왜 유명하냐면 첫 질김이 지리다고 유명합니다. 첫 질김이 지릴 뿐만 아니라 이렇게 질김이 다 풀어주고 나면 풀어준 찐 질감이 젖은 휴지같이 약간 생소한 질감이라고 해가지고 저 너무 궁금한 나머지 꿈에. 근데 진짜 질김이 있긴 있네요. 나의 상상보다 그렇게 질기진 않아. 아, 향이 너무 좋아. 그렇게 많이 질기지도 않네. 음, 아, 좋아요. 아, 이제 좀 생소한 느낌의 슬라임을 찾아다니게 되는 것 같아. 뭔가 누군가의 사족에 안 만져본 질감이다, 뭐 색다르다 이런 말 있으면 무조건 사고 싶어. 질김 생각보다 진짜 빨리 풀리는데요? 아, 좋아. 헐. 진짜 완전 색다른 느낌이야 이거. 아우, 완전 담백한 그런 느낌입니다. 와, 찢어지는 것마다 뭔가 툭툭한 느낌이 좋아. 사족에서 말한 모든 질감이 이해가 돼. 아, 와, 진짜 젖은 신문지를 물에 푹 불려놔서 만지는 그런, 어떻게 그런 느낌이 나지? 우와, 너무 신기해서 자꾸자꾸 만지게 돼. 이렇게 만지게 돼. 이 촉감을 느끼려고 막 이렇게. <laughs> 음, 음. 두두둑 이렇게 찢어, 찢어져. 근데 이렇게 슬라임 영상 찍는 사람들은 일어나서 찍을까 앉아서 찍을까? 제가 방금까지는 앉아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일어났어. 왜 일어났냐면 내 카메라에 어떻게 잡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일어나서 슬라임 만지는 게 너무 힘들어. 앉아서 만지는 게 편하잖아요. 근데 영상 찍는 사람들은 어떻게 만지는지 궁금해. 와, 진짜 색다른 질감. 헐, 귀여워. 이거 완전 궁뎅이 같아. 빵 반죽 같죠? 이거 진짜로 이렇게 하니까. 아야! 손톱으로 여기 찍었어. 아니, 공중풀 이렇게 할 때는 일어서서 해도 괜찮은데 바닥에서 가지고 놀 때는 앉아서 가지고 노는 게 훨씬 더 편해요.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오래돼서 모르겠지만 저 옛날에 고등학생 때는 졸리면은 뒤에 서서 공부를 하라고 뒤에 스탠드 책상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딱 일어서면은 이, 이 정도와 높이가. 아, 이 정도와 이렇게 얘기해도 모르겠구나. <laughs> 정말 딱 일어서면 내 배, 배까지 오는 그런 스탠드 책상이 있었단 말이야. 그런 책상에서 영상 찍으면 진짜 편하겠다, 서서. 그러니까 애초에 졸려서 그런 책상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서서 있으면 덜 졸리니까. 근데 졸려서 그 책상에 나가잖아? 근데 그러면은 그래도 졸려서 그냥 서서 잔다? <laughs> 이렇게 뭔가 뭔가 이렇게 납작한데 죽은 슬라임 느낌이 아니야. 정말 신기하죠?
손이 가요 손이 가 얼빵이에 손이 가요 어른도 아이도 자꾸만 손이 가 존잼띠 싸갈.
근데 저 이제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만 처 만져야 될 것 같아요. 으, 재밌어 재밌어.